우와, 야, 덴마 삭제, 덴마 삭제. 얘만 따면 되거든. 바로 면상 W Q 빵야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오늘 해볼 건 바로 상향받은 아야? 갑자기 아야가 왜 이런 패치가 이루어졌을까? 이번 패치에 아야가 좀 큰 패치가 있었어요. W 고정 사격이 원래는 8발이 최대였거든요. 근데 이번에 최대 탄환수가 10발로 늘었습니다. 원래 6발 기본에 공격속도 30%에 한 발씩이 추가로 늘었는데 상한선을 10발까지 늘려줬다는 거예요. 대신에 발사시간이 좀 늘어났지만 이게 워낙에 사기였나 지표가 너무나도 미쳐 날뛰어서 님물련이 하루 만에 바로 hotfix로 너프를 때려버렸습니다. 스증을 좀 너프를 하고 발사시간을 좀 더 늘려줬어요. 근데 Q 데미지나 W 한 발의 데미지는 좀 낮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10발을 쏘기 때문에 다 맞춘다는 가정하에는 확실히 더 강해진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지표는 아직 패치 첫날이라서 많이 바뀔 수 있지만 지금 당장은 전 구간에서 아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건아야랑 저격 둘 다요. 근데 건아야보다 저격아야가 좀 더 지표가 좋은 것 같아서 오늘은 10발로 오늘은 아야 한번 저격총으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번 상향된 거 어느 정도 데미지 뜨는지 좀 맛만 봐볼까요? 자, 앞에 보이는 거는 방어력 150에 체력 3000짜리 더미거든요.
발견한 이상 놓아드릴 수는 없죠.
일반 W를 쏘게 되면 1, 2, 3, 4, 5, 6, 7, 8, 8발이 나가요. 근데 이 Q를 쏘게 되면 공속 증가가 있습니다. 지금 공속이 0.97인데 Q를 쏘니까 1.3까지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죠.
들어가서 수업을 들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.
그래서 이 상태에서 Q를 쏘게 되면 W가 10발이 나가요.
도망쳐 보시죠.
확실하게 10발이 나가네요. 그래서 이 더미한테 한번 QW를 쏴보도록 합시다. 얼마나 뜨나? 와, 야, 많이 센데? Hotfix 했는데도 이 정도 데미지면 hotfix 하기 전에는 얼마나 셌던 거냐? 오케이! 바로 가보자! 자, 여러분들 저격아야는 2.5선 정도에 위치한 스증 원딜러입니다. 앞에 bruiser 둘 세우거나 탱커 하나에 딜 좀 나오는 치명타 딜러 하나 정도 끼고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. 갑시다. 아, 가자 가자. 루트는 개울주유소 학교 3루트 풀템 가지고 왔어요. 원래는 아야가 2루트도 나오는데 이번에 탄창수 제한이 10발까지 늘어나면서 오토바이 헬멧을 좀 채용을 하느라 3루트가 됐습니다.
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.
공격속도가 높아야 W를 더 많이 쏘거든요.
늘 골목을 돌면 검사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걷는 거예요.
그래도 그렇게 느리지 않아요. 왜냐하면은 나뭇가지 돌멩이 가죽 같은 거 하나도 안 쓰거든요.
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.
그리고 주유소 학교가 인기가 많지만 1루트 제외하고는 다 재료를 하나씩만 먹기 때문에 파밍이 말릴 일은 웬만하면 없을 거예요. 이렇게 풀템 띄우면 이제 주변에 있는 야생동물 쑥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가는 중. 그렇지. 이게 여러분들 초반에 특히나 W 쏠 때 있잖아요. 빵야 빵야 먼저 쏘고 그 다음에 쏘세요. Q를 먼저 쏘고 해야 아까 말했듯이 공속 버프를 받고 나서 W를 쏘기 때문에 한 발이라도 더 나아가거든요. 특히나 초반에는 무기 숙련도가 낮아서 필히 Q 먼저 쏘고 W 쏘자. 자, 여러분들 첫 번째 주문은 포스코 사서 페르소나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왜 페르소나 먼저 가냐면 나중에 상의 같은 거는 혹시나 포코를 못 먹어도 지는 드레스로 바꿀 수 있거든. 그러니까 상의는 선택지가 좀 있는데 머리는 페르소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공속이 조금 빠지긴 하지만 회소 먼저 가주도록 할게요. 이속도 중요하니까. 이렇게 해도 Q 쏘면은 10발 나갑니까?
외롭지 않았을 텐데.
아, 아직까지는 9발이네요. 걔도 무기 숙련도에도 공속 증가가 있어서 아마 좀 이따가 10발 될 거예요. 자, 이 정도 무속 왔으면은 이제 10발 나갑니다. 오! 빨렸다, 빨렸다. 금가 빠졌어요, 캔스. 바로 궁극기. 오케이. 잠깐 빠져주고. 자, W 다 맞출 거 아니면은 일단 쏘지 마, 얘들아. 이렇게. 그렇지. W cool 돈다고 바로 쏘는 게 아니야. 일단 맞출 각이어야 쏘지. 그냥 할만한데? 나 잡았어요? 죽어! 또 따뜨야! 좋아! 일단 살리기보다는 상자를 먼저 먹어. 상자를 먼저 먹어야 다른 팀이 안 와. 오, 포스코 나이스! 아, 이게 아야 할 때 얘들아 반드시 Q 먼저 쏘고 해라. Q 먼저 쏘고 안 하면은 8발밖에 안 나가거든? 근데 Q를 먼저 쏘고 하면 그래야 10발이 나가요. 아까 말했듯이 Q에 공속 버프 있어서 그래요.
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?
어? 잠깐 빠집시다. Q 쏘고 천천히 천천히.
우와, 야, 덴마 삭제, 덴마 삭제. 얘만 따면 되거든. 바로 면상 W Q 빵야. 오케이. 나이스. 아야가 W 풀딜이 정말 강한데 방금처럼 이제 궁극기 W 콤보도 좋습니다. 버니스 피 그냥 사라졌죠? 야, 그리고 확실히 10발 되다 보니까 애가 그냥 믹서기다. 야, 왜 이렇게 세냐? 상대가 슈퍼 슈퍼 박치기 조합인데 이럴 때는 너무 이제 앞에서 Q 견제하다가 대참사날 수 있거든요. 특히 비앙카 Q 속박 거는 거를 좀 잘 봐야 할 것 같아요. 피해주고요. 손파무스 있어서 W 함부로 쓰지 맙시다. W를 쓸 거면 얘네들한테 써야 돼. 와, 관을 뚫을 기술이 없네. 나이스. 1대1. 이거 비앙카가 관두기 전에 빨리 가는 게 낫겠다, 얘들아. 오케이. 관 부셔이 또 따스야.
제 망설임도 어쩌면 사라졌을지도 모르겠어요.
아, 클러치지. 체크메이트. 아씨, 마지막에 지는 줄 알았는데 침착하게 잘해갖고 이길 수 있었네요.
악인은 모두 처리된 것 같군요.
아, 좋아요. 아, 39,000 딜? 역시 저격아야 강하구만. 아, 한판 1등 하는 거 보여주긴 했는데, 좀 더 우리 해보도록 합시다.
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
됐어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뭐야, 쟤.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앞으로 또 다시야. 바로 카밀로까지 컷! 이게 아야 궁극기야, 임마. 에? 알겠어. 늘 정리를 해야겠어. 빵이야, 빵이야. 라우라가 이 쓰는 거 보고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따다 따다다다다다당 또 다시야. 지금이야. 빵야 빵야.
이 정도로 무너지지 않아.
군필.
무너질 수 없어.
아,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오케이. 다행이다. 아니, 네브짱님 뭐가 다행인 건가요? 들깨가 있어서. 저러면은 못 맞춰도 인정이잖아, 그지?
근처에서 지켜봐야 하는 걸까요?
우와, 야, 처음에 피 사라짐, 얘들아. 우와, 공포탄 대박. 잠깐만, 안 빨려도 돼? 아이고.
거예요.
으아, 까비. 아, 방금 실비아 공포탄으로 녹인 건 좋았는데, 아, 그 다음에 들어가지 말고 그냥 안전하게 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, 상대도 잘했다. 상대도 잘했어요. 왼쪽으로 벽에다가 E 한번 써주고, 넌 죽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. 어디서 펠릭스가 또 따뛰어. 원콤 못 내면 넌 소용이 없어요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케이. 터미네이터. 예. Yeah.
특수 재료를 발견했어요.
자, 여러분들 상대가 이렇게 좀 재키같이 피흡캐가 있다, 내가 좀 치감이 필요해, 그러면은 상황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가셔도 됩니다, 템을. 그래서 이번 판에는 네크로로 좀 가도록 할게요. 치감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미클 먹으면 애들이 안 싸워줘. 먹지 말 걸 그랬나?
운석이 떨어졌어.
빵야 빵야? 우와. 빵야 빵야? 여기로 이렇게. 아, 자식이 하트가 좀 치는데? 그래도 하트 잡으면 도발 나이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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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방금은 제가 무리해서 들어갔네요. 제가 크게 실수했는데 팀이 너무 잘해갖고 이겼다. 제가 사과 의미로 혈액팩 먹고 캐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기까지 가도록 합시다. 혈액팩 무기 있어서 더 셌으면은 안 누웠을 텐데, 그죠? 궁극기 먼저 블링크로 피하고, 오케이. 잠깐 현우 쪽 봐줍니다. 오케이, 뺐고요. 끝날 때 빵야 빵야 피해주고, 잠깐 시체 버스트 할게요. 바로 갈아버려.
저건 좀 아플 것 같네요. 싫어요. 아,
나이스 체크메이트. 아유, 좋아요. 아, 방금은야 리다린이 너무 매섭게 들어와서 일단은 궁 쓰고 일단 살아.
좋아요. 아기는 모두 처리된 것 같군요.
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현우가 두 명한테 고립되어 있어서 현우 먼저 봐주는 게 맞습니다. 방금은 좀 어려운 장면이었어요. 아, 그리고 그거 인정. 시체 가는 거 눈에 확 보인다. W가 10발이다 보니까 아니 그냥 누워있는 애한테 W 쏘니까 바로 갈려 죽는데? 엄청 빠르네.
저건 좀
자, 그래서 이번에 W가 최대 10발까지 늘어난 아야 한번 해봤어요. 처음에 픽스됐을 때는 너무나도 애가 강력해갖고 그냥 전구간 부셔버려서 이번에 hotfix를 좀 먹어서 스증이 살짝 까이고 대신에 W 총딜은 좀 늘어났어요. 그래서 개사기는가요? 아니면은 너프 먹어서 안 좋아진 건가요? 라고 하기에는 애매해. 제가 볼 때는요, Q랑 궁극기 데미지는 낮아졌지만 그 낮아진 데미지가 W에 몰빵된 느낌이야. 단 다 맞췄을 때는 진짜 세지만 만약에 못 맞추면은 이전보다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W 상향된 게 더 큰가 봐. 당장은 지표가 상당히 좋다는 거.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기에 좋은 거 같네? 라고 하면은 지금 아야 한번 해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